원추각막은 각막이 얇아지면서 앞으로 돌출이 되는 질환입니다. 처음에는 시력이 살짝 떨어지기 시작하게 되고 점점 진행할수록 안경으로도 교정이 안 될 만큼 시력이 떨어집니다. 아주 심한 경우에는 각막 이식을 받아야 될 정도로 진행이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위험한 질환이죠. 원추각막이 진행이 되면 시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처음에는 살짝 겹쳐 보이고 물체가 여러 개로 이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밝은 빛에는 눈이 굉장히 민감하게 예민해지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점점 더 진행을 하게 되면 각막에 이제 혼탁 같은 것도 생기고, 어, 시력이 정상적인 방법으로 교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수술적인 치료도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원추각막 초기에는 난시만 조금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안경으로 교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안경을 쓰고 지내다가 조금 더 진행을 하게 되면 안경으로 교정이 안 되는 시점까지 이르게 되는데요. 그때는 우리가 알지피 하드 콘택트 렌즈를 사용해서 시력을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점점 계속 진행성인 경우 다섯 명 중에 네 명은 이십, 삼십 대 그 진행이 멈추게 되는데요. 그 이후에도 계속 진행되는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각막 교차결합술이라고 해서 각막을 좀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을 하게 되면 진행을 좀 억제를 할 수가 있고요. 어느 정도 진행이 된 다음에는 이제 정상적인 방법으로 시력 교정이 안 되기 때문에 각막 이식을 해야 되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각막 이식 대신에 이제 어, 튀어나온 각막을 좀 더 평평하게 만드는 방법으로는 각막 내 링 삽입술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링을 삽입하게 되면 튀어나온 각막이 좀 더 평평해지면서 시력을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눈을 비빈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다 원추각막이 생기는 것은 아니고, 원추각막이 눈을 비비는 거, 알러지하고 연관성은 높습니다. 눈을 비비게 되면 각막이 아무래도 자꾸 쓸리게 됨으로써, 안 그래도 원추각막은 얇아지면서 앞으로 튀어나오는 질환이라 자꾸 충격을 가해지게 되면 진행이 더 가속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눈 비비는 행동은 좋지 않습니다. 어, 원추각막은 이제 유전적인 요인과 환경적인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는데, 그 이천 명당 한 명꼴로 발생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흔한 질환은 아니지만 자주 발견되는 질환이긴 합니다. 어, 십 대 후반에서 시작이 돼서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에 진행이 멈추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삼십 대 이후에도 계속 진행 양상을 보이는 분들은 나중에 그 각막 이식까지 가는 경우들도 한 다섯 명 중에 한 명꼴로 있습니다.
이 원추각막이 대개는 십 대 후반에 발견이 되기 때문에 나이가 좀 들면서 자꾸 난시가 늘어나는 사람들은 어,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보통 난시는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고 나이가 들어도 늘어나지 않습니다. 증가되지는 않는데 원추각막이 있는 경우에는 난시가 점점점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기에 발견을 해서 진행하지 않도록 교차결합술이나 이런 적절한 치료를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